근데 뭐 그, 무슨 소리야?
그런 거 그런 적 없어요?
아, 네, 없죠. 당연히 없죠.
그냥 가만히 있으시면 그냥 기다리세요. 그럼 저들 아는 게 그런 적 없어요?
무슨 소리야? 아, 네, 없죠. 당연히 없죠.
그냥 가만히 있으시면 그냥 기다 그런 적 없어요?
무슨 소리야? 아, 네, 없죠. 당연히 없죠.
그냥 가만히 있으시면 그냥 기다리세요. 그냥 가만히 있으시면 그냥 그냥 가만히 있으시면.
개새끼 아가리 빰딱을 확 찢어버려. 이거 어디다 대고 뭐 이런 거지 같은 새끼가 다 있어, 이 씨발 새끼. 야, 너 진짜 그러다가 소리도 없이 죽어, 이 병신아.
오 씨가 밤늦게 집에 찾아온 이진욱 씨를 들어오게 하고
일 심 재판부는 증거가 없었다면 무고 피해자가 억울.
이게 진짠지 아닌지 아, 잘 모르겠지만 뭐 에라 모르겠다 내 생각이 맞겠지 아. 하고 신고한 경우에도 무고죄가 성립될 수 있어요.
반성 안 하는 게 되니까 막 기소하고 막 징역형 구형하고 이러니까
아...
자기는 진짜 억울한데 그냥 인정해달라고 한 사람도 있어요. 벌금형, 벌금형 나오면은 그냥 인정해도 된다 이러면서.
홍 변호사는 스스로 무죄를 증명하지 못하면 유죄가 되는 경우를 자주 봤다면서 반말로 피의자의 자백을 강요하고 압박하는 분위기가 일상화됐다고도 말합니다. 현장에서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잘 지켜지지 않고 있고
반성 안 하는 게 되니까 막 기소하고 막 징역형 구형하고 이러니까
아...
자기는 진짜 억울한데 그냥 인정해달라고.